오늘은 창세기 사십오 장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요셉이 이제 자기의, 자기가 누구인지를 형들에게 밝히고 정말 서로, 어, 만나는 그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 절에요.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사십사 장 말씀에서 유다가 그 베냐민을 위해서 자기가 대신, 어, 예, 대신 그 허물, 그 죄값을 담당하겠다. 대신 종이 되겠다. 그런 모습을 보고는 옛날에 자기를 팔아먹었던 형들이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옛날 같으면 그냥, 음, 베냐민 뭐 팔아버리고 죽든지 말든지 자기들만 가버릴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이제는 변했다는 것입니다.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그 유다의 베냐민을 위한 사랑 때문에 요셉이 무너진 것입니다. 감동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다른 그 신하들은 다 내보내고 형제들만 남게 하고는 자기의 신분을, 자기가 누구인지를 이제 알리는 것입니다. 이 절에요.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얼마나 큰 소리로 울었으면 애굽 사람들도 듣고 궁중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들을 정도로 그렇게 울, 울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 마음에 쌓여 있던 그 한이 풀리는 순간에 막 통곡하면서 요셉이 운 것입니다. 삼 절에요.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얼마나 형들이 놀랐겠습니까? 어떻게 총리가 자기 동생 요셉이라고 꿈엔들 생각했겠습니까? 나는 요셉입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에 형들이 아마 얼어버렸을 것입니다. 어안이 벙벙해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를 몰랐을 것입니다.
사 절에 보면요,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잘 못 믿으니까 가까이 오게 하고는 나는 당신들이 애굽에 판자다. 자, 요셉을 애굽에 팔아먹은 그 사실은 아버지도 모르고 그 형제들만 알고 아무도 모르는 사실입니다. 그, 그것은 요셉만 또 압니다. 그런데 자기를 애굽에 팔았다고, 내가 팔려온 요셉이라고 말하니까 진짜 요셉입니까 아닙니까? 팔아먹은 사람하고 팔려간 요셉만 아는 그 사실을 아이 총리로 있는 요셉이 알고는 이야기하니까 와, 맞네. 진짜 우리가 팔아먹은 그 동생 맞네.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형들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야, 잘못하면 우리 죽었다 이제, 이런 마음 안 들었겠습니까? 아, 우리가 팔아먹은 요셉이가 총리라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야, 음, 자칫하면 이제 우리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 겁도 나고 두렵기도 하고 그랬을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자, 요셉은 철저하게 누구 중심입니까? 하나님 중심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철저하게 자기 중심이 돼갑니다. 자기. 모든 것을 자기 이익에 따라 판단하는 게 세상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요셉이 자기 중심이었다면 형들을 용서하겠습니까? 가만두겠습니까? 원수 갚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내셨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형들에게 나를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말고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보내셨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애굽에 요셉을 팔려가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그 도구로 형들을 사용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애굽에 팔려가게 하셨다는 것입니까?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하고요, 누명을 쓰고 고난을 당하는 일이 생기지만은 그 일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고난 속에서 하나님은 생명을 구원하는 귀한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모든 사건을 하나님 중심으로 이해하고 생각하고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생명 구원의 역사를 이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요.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만약에 요셉이 먼저 여기 애굽에 안 내려왔으면 그 가족들이 어떻게 됐겠습니까? 가나안에서 다 굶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걸 아시는 하나님이 미리 요셉을 애굽에 보내서 그 흉년을 대비하고 생명을 구원하는 귀한 사역자가 되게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기간 동안 요셉은 엄청 고생을 했습니다. 힘들었습니다. 광야의 연단을 통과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통과하면서 요셉은 철저하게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생을 안 했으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하나님이 큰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자기 형제들뿐만 아니라 그 후손들까지 있게 하시고자, 만약에 요셉이 이때 이런, 이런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지 못했다면 그 야곱 가문의 후손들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하여서 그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미리 애굽에 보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팔 절에요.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애굽이, 아 참, 이 요셉이 애굽에 와서 총리가 될 수 있었겠습니까? 이건 절대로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어떻게 노예로 팔려온 사람이 총리가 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요셉은 철저하게 이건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은 이건 내 능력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고 하나님이 이 큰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하여 자기를 총리로 삼아 주셨다는 것을 철저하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형들에게 보복하고 원수 갚을 이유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형들이 팔아먹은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 절입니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 내게로 내려오사라고 아버지를 가서 설득하라는 것입니다. 자, 야곱은 애굽으로 내려려고, 내려오려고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안 합니다. 그는 가나안 땅을 떠나지 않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 요셉이 지금 살아있고 애굽의 총리 됐다고 하면 오실 것이라고 빨리 가서 아버지를 모시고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합니다. 너는 죽고 너의 후손들은 애굽에 가서 몇 대 만에 올라오리라. 사 대 만에, 사백 년 만에 애굽에서 살다가 다시 가나안으로 오리라. 아직 이 가나안 족속들이 그 제약이 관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까지 후손들이 애굽에 가 있으리라 한 말씀대로 이제 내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십 절에요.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자, 미리 자기 가족들이 머물 땅도 다 봐놨습니다. 그 땅이 무슨 땅입니까? 고센 땅입니다. 나일강 유역에 있는 이스라엘 쪽으로, 그 가나안 쪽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땅입니다. 십일 절에요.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이것이 얼마나 정말로 좋은 말씀입니까? 복음입니까? 지금 흉년이 들어서 양식이 없어 죽어가는 그 야곱 가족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해주겠으니 애굽으로 내려오라. 복음입니까? 아닙니까? 살 길이 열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십이 절에요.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나 요셉이라. 분명한 사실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삼 절에요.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매. 내가 총리로서 이 애굽에서 누리는 이 영화를 그대로 말씀하소서. 그래야 아버지가 내려오려고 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요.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그 막내 동생, 자기 하나밖에 없는 동생 안고 형도 울고 동생도 울고 같이 웁니다. 십오 절에요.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그 형들도 용서하고 형들을 안고 같이 우니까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자, 팔려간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고 안아주니까 형들도 그제서야 어떻게 한다고요? 말하니라. 정말 이제 요셉과 형들이 화해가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용서하고 서로 이제 사랑하고 진짜 우리가 되어 형제가 되어 같이 끌어안고 우는 곳, 용서하고 이해하고 사랑하고 하나 되어지는 곳, 바로 이런 곳이 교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런 곳이 가정입니다. 십육 절에요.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요셉 때문에요. 그 형들이 왔다는 소식에 바로도 기뻐하고 애굽 신하들도 같이 기뻐합니다. 이게 은혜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십팔 절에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요셉이 바로에게 요구하기도 전에 구하기도 전에 바로가 어떻게 합니까? 가족이 가족을 이끌고 내려오라. 내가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구의 역사입니까? 하나님의 역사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이제 명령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라. 너희는 애굽 땅에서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를 태우고 너희 아버지를 모셔오라. 특별한 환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니라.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이 말은 그 가서 그 가나안에 있는 가재 도구를 가져, 가지고 오지 마라 이 말입니다. 좋은 것이 많다. 다 해주겠다. 살림살이 다 해주겠다. 은혜입니까? 아닙니까? 이렇게 요셉이 하나님을 진실로 제대로 믿으니까 요셉 때문에 그냥 온 가문이 복을 받고 이스라엘에 정말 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십일 절에요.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그대로 할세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주고 길 양식을 주며, 이십이 절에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삼백과 옷 다섯 벌을 주고, 베냐민은 또 특별 대우해 주고, 이십삼 절에 그가 또 이와 같이 그의 아버지에게 보내되 순나귀 열 필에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을 실리고 암나귀 열 필에는 아버지에게 길에서 드릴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리고, 나귀 이십 마리에 또 그 먹을 것과 또 아름다운 물품을 실어서 형들과 함께 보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행, 행렬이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이십사 절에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요셉이 꼭 맏형 같지 않습니까? 또 가면서 우리가 괜히 팔아먹었네 막 하면서 또 자기들끼리 또 말다툼 할까 봐서 가는 길에 누구 탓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다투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는 다 용서했고 이해했다. 그러니 이제 서로 다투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요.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이십육 절입니다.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아, 죽은 줄로만 알았던 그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다 하니 믿어지겠습니까? 못 믿고 어리둥절했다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요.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아버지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그 수레, 이 가나안 땅에는 없는 수레를 보내온 것을 보고서야 아, 진짜겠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운이 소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요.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이 이제 야곱 이스라엘이 족하도다 했습니다. 나는 만족하도다. 뭐 때문에 만족합니까? 요셉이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그 소식을 들은 것으로 나는 족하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의 마음이 진정으로 만족하게 되는 것은 구원의 복음을 믿을 때에 만족이 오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의 허물과 죄값을 대신해 죽어주심으로, 예수님이 살아계심으로 그 은혜로 내가 구원받았다. 예수님이 살아계시다. 예수님이 구원자다. 요셉이 살아있다. 이 소식이 믿어짐으로 우리의 마음은 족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입니다. 정말 요셉이 다 형들을 용서하고 형들과 화해하고 같이 끌어안고 울고 사랑으로 하나 되는 아름다운 공동체, 진정한 가족 공동체가 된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이런 은혜가 임하는 가정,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은혜 주시옵소서. 정말로 믿음 주시옵소서. 예수로 만족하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